세상에 돈을 버는 게 달라졌다. 유튜브를 해서 돈을 번다. 출퇴근이 영상으로 만들어진다. 술 먹는 게 컨텐츠가 된다. 그 일상을 공개한다. 보는 사람이 있다. 나도 그렇다. 무슨 이유인지 모른다. 보게 된다. 유튜브에서는 그곳에 광고를 넣는다. 영상을 보면 자동으로 광고를 본다. 서로 윈윈한다. 유튜버다. 새로운 직업이다. 새로운 소득원이다. 보는 건 쉽다. 하지만 막상 하려니 난감하다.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른다. 말은 쉽다. 오늘 내가 책을 읽는다. 그것을 영상으로 만든다. 내가 생각이 나는 걸 정리한다. 그것을 영상을 찍는다. 그러면 하나의 영상이 된다. 누군가는 본다. 내가 먹방 영상을 보는 것처럼이다. 왜인지 모른다. 나는 태군과 진용이 영상을 자주 본다. 김마통도 그렇다. 먹으면서 하는 얘기를 유심히 듣는다. 자기의 일상이 돈이 된다. 무엇을 주제로 찍어야 하나 각자가 하는 것들이 있다. 남들보다 조금 잘 아는 거다. 나 같은 경우는 알바를 많이 했다. 그리고 책을 좋아한다. 남들보다 책은 많이 읽었다. 쉬는 날에는 무조건 도서관이다. 나의 취미다. 남들은 이해 못한다. 내가 도서관을 가는 이유다. 이것을 영상으로 만든다. 뭐든지 영상으로 만든다. 이렇게 하면 정말 다 영상으로 만든다. 하나만 걸려라. 대박 영상이다. 그렇게 나는 업로드를 한다.